야야, 오기 전에 다 먹어. 아니, 먹어야지. 오기 전에 다 먹어. 니들은 못 먹는다. 다 먹어.
어, 주영아, 오늘 생일인데, 어, 쌤이 오늘 연수가 있어서, 어, 미리 촬영을 하고, 어, 주영이한테, 어, 생일 축하한다는 말을 전해주고 가려고 이렇게 촬영을 해. 아무튼 주영이가 오 학년으로서 열심히 운동도 하고 분위기 메이커도 하고, 그리고 항상 질문, 그리고 항상, 어, 최선을 다하는 모습이 보기 좋고 좀 밝은 모습으로 게임에서 이기거나 져도 조금 감정을 잘 조절할 수 있는 주영이가 되길 바래. 아무튼, 어, 일 년 반 정도 남았는데 좋은 추억 그리고 좋은 경험 많이 쌓고 졸업하길 바래. 생일 축하해.
주영아, 사랑해. 끝.
끝.
생일 축하해.
끝.
생일 축하합니다. 주영이 형 생일 축하해요. 끝. 주영이지? 응. 음. 주영아, 생일 축하해. 오늘 생일 선물, 생일 선물 몰라서 미안. 내일 사줄게.
끝. 평생 안 줄 거다.
주영아, 생일 축하해.
주영아, 내가 오늘 너 생일인 줄 알았으면 성- 생일 선물 사올라 그랬는데 생일인 줄 몰라가지고 생일 선물을 못 사왔어. 미안해. 아니, 아니. 그리고 뭐라 해야 되지? 생일 축하해.
주영아, 생일 축하하고 어 생일 선물 내일 줄게. 어 사실 돈 없어서 못 줘. 어쨌든 생일 축하해.
주영아, 생일 축하해. 내가 내일 생일 선물 줄게. <laughs>
형 생일 축하해요. 그리고 다음 연도에도 꼭 만나요.
주영 생일 축하해요.
주영이 형 생일 축하해요. 그리고 앞으로도 정구 잘, 잘 칠 거예요.
주영이 형 생일 축하해요. 제가 생일 선물은 그렇게 큰 건 못 준비했지만 먹는 거니까 잘, 먹- 응, 잘 먹으세요.
주영이 형 생일 축하해요.
어, 주영이 형 일단 생일 축하하고요. 어, 내년에 더 열심히 해서 같이 이깁시다. 화이팅!
어, 시작했노? 어, 주영이 형 일단은 생일 축하하고요. 어, 근데 어, 그 생일 선물은 없어요. 죄송해요. 어, 그리고 그저 생일 축하해요. 네, 끝.
주영이 형 생일 축하하고요. 제가 주영이 형한테 뱃살 많이 맞아서 일단 고맙고요. 주영이 형 제가 생일 선물은 제가 내일 아니면 제가 까먹으면 카톡으로 말해주고요. <clears throat> 일단 제가 주영이 형 생일 축하해요.
주영이 형 생일 축하해요. 제가 오늘 생일 선물도 줄게요. 알겠죠?
어, 어, 뭐라 말해야 될지 모르겠지만, 어, 음, 어쨌든 생일 축하해줘서 고맙고, 어, 생일 축하해줘서 고마워. 요.